안녕하세요. 펄이지엥 현주언니에요. 제가 올해 인생 2막 새로운 출발을 하는데 그걸 자축하는 의미에서 아주 근사한 옷을 맞추려고 왔어요. 멋진 옷 맞추러 가보실래요, 같이? 안녕하세요.
오늘 왜 이렇게 또 멋있으세요?
아니요. 이제 내가 퇴임식 때 이제 옷을 하나 입을까 해가지고 나한테 주는 선물이고 또 새로운 시작이니까 옷 한 벌 맞추려고 왔어요.
음. 네, 네, 네. 근데 코로나 때문에 그거 퇴임식 하실 수 있어요?
못하면 뭐 그냥 내 선물이지 뭐. <laughs> 핑계를 그거로 대고 그냥 나한테 주는 선물, 하려고 왔어요.
네, 네, 네. 언니 오늘 근데 뭐 생각하고 계신 거 있으세요?
내가 사실은 이제 오드리 헵번을 너무 좋아하고 우연히 이렇게 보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투피스를 받고 평소에 우리 로망 트웨이드 느낌의 천으로 해서 맞추는데 이게 이제 내가 조금 그려와 봤는데
네, 음, 네, 네네. 네, 한번 보여주세요. 어머, 디자인 다 잡아오셨네요, 언니. <laughs>
아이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런 투피스 느낌이면 좋겠는데 이거 이제 욕심을 내자면 이제 바지까지인데
네. 조금 특별한 날에 입으시는 거니까 바지 룩보다는 그래도 조금 엘레강스하게 스커트 룩으로 가는 게 더 좋지 않나 싶어요.
네, 요 이너를 이제 좀 무슨 샤방한 거로 좀 비치는 거로 해서 이렇게 하고,
음, 네네. 뭐 노방이나 실크 시폰이나 뭐 이런 쪽으로.
시폰 쪽으로 해서 하는데 이게 좀 비치니까 원피스를 조금 뭐 그러면 이건 또 여름에 또 따로 입을 수 있을 것도 같고.
네네. 네. 조금, 네. 네네.
그럼 이제 우리 원단을 좀 어떤 거를 하면 좋을지.
음. 어, 그냥 저희가 트위드 원단 샘플 한번 보시고 저희가 이제 반응이 좋은 게 일명 달마시안 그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거.
보다. 난 아까 들어오면서 벌써 눈에 딱 띄는 게 하나 있었어 가지고 너무 예뻐요.
네.
완전 예뻐.
이런 것들 괜찮고요.
<gasps>
되게 멋있더라고요. 근데 너무 우아하고 예쁘셨어요.
블랙진에 그렇게 입으면,
언니 부츠업 딱 해서 완전 젊게.
그렇게 입으면 이거 되게 이쁘겠다. <gasps> 아이고, 이거는 완전히 러블리 러블리.
재밌어요. 완전 러블리하죠. 따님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우리 딸이 진짜 입으면 이쁘겠다. 이건 진짜 새댁들 입으면 이쁘겠다.
이거, 이 트위드는 블루 오렌지 섞여져 있는 건데, 이것도 아마 언니 이쁘실 거예요.
이건 진짜 청바지를 입으면 딱 어울리겠네.
약간 박시한 거 빨간색 트위드 있잖아요. 조금 더, 아, 이것도 예쁘죠.
그렇지. 그렇지.
이것도 언니 너무 예쁘시겠다.
용기 내면 레드 원피스 입고 싶다.
<laughs> 맞아, 맞아.
진짜 용기 내서.
음, 음,
와, 이거 진짜 너무 이쁘겠다. 조만간 또 저거 입고 있는 거 아니야, 내가? <laughs> 근데 이제 오늘은 헵번 스타일로 요거로 해서 맞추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오늘은 달마시안 하고.
음, 음. 네네. 무채색으로. 그럼 언니 지금 그 오드리 헵번 이라든지 그려오신 스타일에 맞춰가지고 이걸 약간 변형할까요?
조금 변형을 좀 했으면.
어떻게 해드릴까요?
이 상태로는 너무 완벽하고 이쁜데 내 스타일하고는 조금 안 맞으니까 칼라가 그냥 라운드 깨끗하게 라운드였으면 좋겠어요.
네네. 카라도 좁고, 깨끗하게 하고, 네네.
그리고 주머니도 들어가고 이렇게 막 뭐가 많이 들어가서 디테일이 많은데 나처럼 좀 체형이 있는 사람은 그냥 약간 나는 이제 A라인에 예, 단추도 나는 너무 이렇게 안 튀었으면 좋겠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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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려하죠, 저게. 네.
은색 단추가 되면은 가방이랑 신발이 또 너무 제한이 되니까, 그러니까는 나는 그냥 여기저기 다 모든 가방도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게끔 그렇게 되면은 좋겠고.
맞아요. 맞아요. 휘뚜루마뚜루 입으실 수 있게끔. 네네, 알겠습니다. 보통 히든 단추로 스냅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약간 애로사항이 저같이 성격 급한 사람은 원단으로 두두둑 떼면은 이런 트위드가 조직이 약하니까 원단이 조금 상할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러면 안 되지.
스커트 라인도 한번.
저는 이거보다는 제가 종아리가 안 예뻐가지고 <laughs> 이게 조금 더 이렇게 드레시가 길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네.
그리고 저희가 이거 디테일을 지퍼 이렇게 촥
예, 예, 이쁜 젊은 사람이 다리가 날씬해서 입으면 이게 이쁜데 나이가 드니까 다리도 늙어요.
네.
노출하시기가
그래서 나는 그냥 말고 앞쪽으로
네네.
네네네네.
트임 줘서 그렇게 하면,
네.
그렇게 그럼 가봉을 한번 잡아놔 볼게요, 언니.
예, 예.
그럼 시폰 원피스는 네.
시폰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니까 목이랑 이게 잘 살아야 되니까.
네. 네네. 제 생각에 한 요 정도 비침이나 네.
비침 좋아요.
요거는 중량감이 조금 있어요.
이건 조금 무겁다.
네.
좀 처질 것 같은 앞에 이게 너플도 살아야 되고 하니까 이게 또 너무 축축 이렇게 중량감이 축축 처지니까.
네. 네. 맞아요. 맞아, 맞아. 그럼 제가 한 중간 정도 온수로 맞춰가지고 한번 가봉할 때 언니한테 보여드릴까요?
네, 네, 네.
네.
그렇게 하면 그때 정하면 될 것 같아.
네. 요거는 이 시폰 드레스 안에 이제 요런 레이스 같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에.
이런 식으로.
와, 이쁘다.
가벼운 느낌이 좋으실 것 같아요.
가벼운 느낌이 좋을 것 같아. 이거 되게 이쁘다. 이거 굉장히 이쁘다.
뭐가 제일 <laughs> 비싼 건지 딱 알아.
이것도. 자수 이게 디테일이 음영 주고 한 거가 다 달라. 투명도에 따라서 실이 많이 가고 적게 가고 근데 그 입체감이 더 있어 보이고 완전 느낌이 다른 거여서.
네, 입체가 보이고,
그럼 레이스까지 이제 대충 제가 정했고요.
예.
이제 일주일 뒤에 가봉 제가 준비하면 저랑 체크하시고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가봉하고. 이 기다림의 즐거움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내가 이제 맞춤하러 갈 때 우리 후배 중에 하나가 어머 나도 맞추고 싶은데 제일 중요한 이제 젊은 사람들 머니.
네. 머니. <laughs> 저희가 사실 받는 질문 중에 제일 많은 게 가격이에요. 근데 저희도 참 답을 못 드리는 게 원단마다 가격이 사실 천차만별이잖아요.
맞아. 그것도 디자인도 다 다르니까 뭐가 들어가는.
네. 그 예상하시고 싶으신 금액대에 제가 맞춰드릴 수 있어요.
내가 손잡고 와야겠다.
네네.
<laughs>
<laughs> 사이즈를 한번 체크를 해드릴게요, 언니. 어깨 16, 21 반, 36 반. 아, 또 이 언니 글래머시네요.
<laughs>
32 해주세요. 쓰셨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 힘든 일주일이 지나가긴 가더라고.
많이 기다리셨죠?
엄청 기다렸지.
네, 저희도 준비 딱 해놨어요, 언니. 오늘은 2층에서 가봉하세요.
알겠습니다. 아, 2층에서 가봉.
네네.
예, 알겠습니다. 갑시다. 아이쿠, 감사합니다.
언니, 요게 가봉 준비돼 있는 가봉 상태니까 이걸로 먼저 체크할 거예요. 이쪽 안에서 입고 나오세요, 하나씩.
오케이. 네. 가요. 아이쿠.
<laughs> 기장 체크하시고 품 한번 보세요.
<laughs>
네크라인은 지금 안감으로 대충 가봉 상태를 만들어 놓은 거라서 원래 자기 원단이 들어가면 여기 힘이 조금 더 있을 거예요.
아, 이게 처지지 않고.
예, 이렇게 처지지 않으실 거예요. 지금 이 핑크 안감 안쪽에 지금 덧대어 놓은 부분이 레이스.
레이스.
네. 시폰이라서 지퍼 달면은 무거울까봐 그냥 여기까지 단작을 조금 더 길게 뺐어요, 제가. 그래서 단추로, 예, 여밈하실 수 있게끔.
단추로. 여밈하게.
그럼 저희가 이제 가봉 한번 해볼게요. 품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좀 편안하게.
예, 완전 편하고 요 라인도 이쁘고. 근데 이거 앞에 라인,
약간 들리는 느낌이세요? 그럼 매니저님 앞에 약간만 더 길게 이거 위에 입으시는 자켓이고요.
약간만.
다트선을 좀 사선으로 해서 안으로 모아드렸어요. 라인을 약간, 네, 너무 퍼지면 약간 촌스러운 소매 기장이 조금 긴 듯하죠?
그래서 훨씬 라인이 퍼지지 않게 된 것 같아. 조금, 예, 기장이 좀 길어요.
네.
그래서 이게 라인이 안 살아서 폭이 살짝 넓어도 될 것 같고.
네. 네. 폭 1인치만 넓게 해주세요. 기장도 표시선만큼 줄이시고요.
아무리 이게 따라 올라가니까.
네, 암홀 조금 여유 있게 해주세요. 광목으로 가봉을 한 상태라 가지고, 근데 기장 조금 더 길게 하시고 싶으시면 조금 더 내리셔도 돼요.
조금만 더 길었으면 좋겠어.
네, 현주 씨 2인치만 더 우선 내릴게요.
예. 요거 트임 조금 다리, 조금 더, 몸쪽으로.
슬릿을 조금 더 몸 쪽으로, 너무 바깥으로 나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안으로 들어가셔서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옷이 완성돼서 지금 보러 왔어요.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입고 나올게요.
보세요.
변신을 해서 나올게요.
한번 나와보세요. 오, 예쁘시다.
이뻐요?
<laughs> 너무너무 예쁘시다.
오, 이거 매일 입을 수도 없고 큰일 났네.
<laughs>
<laughs> 원래 그 디자인되어 있는 거, 이거는 정말 젊은 사람들 입으면 너무 이쁜 디자인인데 저하고 또 스타일이 좀 안 맞아서 제가 좀 변형을 해봤는데, 우선 네크라인 같은 경우에 제가 나이도 있고 하니까 라운드로만 이렇게 했는데 저한테 이게 훨씬 더 잘 맞고, 여기는 주머니들을 크게 넣어서 포인트를 줬는데 저는 요거를 안 하니까 떨어지는 맛도 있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가슴 라인이 정리가 된 옷이라고 봐요. 좀 불편한 감이 있으면 자주 안 입게 되는 옷이 되니까 저는 그래서 이걸 살짝 그런 A라인으로 해서 옷이 편하고 또 의외로 또 굉장히 날씬해 보이는 그런 효과까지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 단추 이렇게 씌움 단추를 해주셨어요. 변화를 굉장히 많이 줄 수 있는 옷이 돼서 여러 가지 코디하기 좋아서 이렇게 했는데, 여기 이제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옆에 트임을 옆 트임을 해서 이렇게 약간 섹시함도 있고 그럴 것 같은데, 이제 나이도 있고 하니까 다리 라인 쪽으로 해서 슬릿을 줘서 살짝살짝 보여주는 그런 매력 있는 옷 정도에서 옆 트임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라도 맞춤 옷을 입으실 때 자기의 취향껏 이런 세심한 것까지도 한번 챙겨보시면 좋다고 봐요. 소매가 이렇게 또 이쁘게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퍼프가 기가 막히게 이쁘게 살아요. 이런 소재들도 내 디자인에 맞춰서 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맞춤 옷의 최고의 장점이다 라고 봅니다. 정말 이렇게 이거랑 딱 짝꿍인 거, 아까 입었던 그 자켓, 그 자켓을 입으면 이 레이스도 더 이쁘게 살고 둘 다 서로 윈윈하는 그런 코디가 된다고 보니까 그 자켓을 입고 이 옷을 더 제가 만끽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원했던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제가 만약 이렇게 입었는데 자켓이 좀 타이트하거나 좀 그랬으면 아마 이 원피스하고 전혀 어울리지 않았을 텐데, 그거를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디자인을 부탁을 드렸어요. 근데 정말 딱 원하는 그 모양으로 나와서 너무 만족합니다. 소매 끝에도 속에 레이스가 이렇게 있어서 뭐 밥 먹거나 뭐 하거나 할 때 이뻐 보일 거예요. 그다음에 이너가 이렇게 레이스가 안에 이렇게 있어서 단순한 시폰의 느낌을 그 안에 이너가 이렇게 살려주면서 이 옷을 입으면 막 열심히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될 것 같고 <laughs> 계속 움직이면서 이 이쁜 걸 보여줘야 될 것 같은 그런 이쁜 옷이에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제 옷 어떠세요? 기성복들에서는 느낄 수 없는 특별함. 저는 앞으로 이 옷을 사랑할 것 같아요. 나의 정말 단짝 친구 생긴 거, 그런 느낌이 저를 더 기분 좋게 해주네요. 자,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놀러와 주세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추천 영상 그 아래 올라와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놀러와 주세요.